아, 열아홉에 김지현은 연기를 꿈꾸는 소녀였다. 제가 열아홉 살에 딱 연기를 하겠다라고 딱 결심했을 때가 열아홉 살 때였거든요. 그래서 네, 열아홉은 연기를 <laughs> 하기로 결심한 꿈꾸던 소녀였다. 스물아홉의 김지현은 그냥 열심히 사는 젊은이? <laughs> 스물아홉 살 때, 어, 막 공연을 많이 시작했을 시기였어요. 그래서 공연도 정말 열심히 하고 사람들하고도 정말 신나게 많이 놀고 일도 열심히 놀기도 <laughs> 열심히 했던 정말 에너지 가득한 젊은이였다. 어, 김지현의 서른아홉은 서른아홉이다. 드라마 서른아홉을 만났다. <laughs> 좀 약간 구차하게 만으로 서른아홉이지만 만 서른아홉에, 어, 서른아홉이라는 드라마를 만나서 진짜 이 친구들의 이야기를, 서른아홉 살의 친구들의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된, 어, 저한테는 되게 의미 있고 되게 신기한 인연 같기도 하고 그런, 네, 그런 서른아홉인 것 같습니다. 서른아홉 오늘 첫 방송 됩니다. <laughs> 너무 기대되는데요. 여러분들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